저는 항상 책 한 권을 가방에 넣고 다녀요. 근데 사실 책을 가방에서 잘 꺼내지는 않아요. 오늘은 오랜만에 책을 꺼내서 읽었어요. 약속 장소에 너무 일찍 도착을 했거든요. 책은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분명히 다른 사람이 쓴 글을 읽는 거잖아요. 근데 읽다 보면 제 마음의 소리가 들릴 때가 있는 거죠. 제가 저와 대화를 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마치 제 마음과 책의 일부가 동기화가 되는 것처럼요. 오늘도 책을 펴고 몇 페이지를 안 읽었는데 제 마음이 말을 거는 듯한 몇 줄을 발견했어요. 아마도 지금 만나야 할 이유가 있으니 만난 거겠죠? 그래서 괜히 수첩을 꺼내서 끄적끄적 적어봤습니다. 나중에 다시 보든 말든 그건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그렇게 적어보면 머리와 가슴 그리고 눈과 손이 찌르르 연결되는 느낌이 들거든요. 좋다, 좋다, 좋다. 저절로 그런 소리가 나와요. 책, 좋습니다.